광장시인 신기선입니다. 국립춘천숲체원에서 지금 공사 중인 숲체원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에는 글로밍, 글로밍도 있고 또 집처럼 생긴 방갈로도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아직 공사가 진행 중이라서 아직 완성이 덜 됐는데요. 요 글루밍인가 머식인가 하는 데는 텐트같이 생겼거든요. 이 안에서 이제 밥도 해먹고 놀러와서 이렇게 쉬는가 봐요. 저쪽 밑으로 좋은 데가 많이 있는데 제가 이러다가 힘이 빠져 갖고 다리 아파 갖고 못 가겠습니다. 지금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이다 보니까 이것이 그 텐트형 방갈로죠. 아, 여기서 노래도 부를 수 있습니다. 잠도 자도 되고요. 근데 이제 밤에는 귀신 나오면 안 되죠. 텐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어, 텐트 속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저거 화장실도 있고 방이 하나 달랑 있네요. 한번 사람 없을 때 얼른 신발 안 벗고 맨발로 들어가 볼게요. 아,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화장실 있고 텐트 있고 넓네요. 사람 안 볼 때 얼른 신발 신고 들어갔다 다시 나왔습니다. 사람 보면은 잘리겠죠? 여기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국립춘천숲체원, 숲체험하는 숲체원입니다. 달빛집이군요. 달빛집. 다운 마을. 그래서 가장 햇빛이, 달빛이 밝게 잘 들며 오 개의 야영장으로 구성된 시설입니다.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하고 있습니다.
아, 우리가 텐트 본 데가 여기고 저쪽이 차 피 한 대 있구만요. 어, 아이가 참 재밌어하는 표정이네요. 아이가 초록색 산림 그 신선한 공기를 얼마나 많이 먹었던가 머리까지 파랗게 초록색으로 초록색으로 변했어요. 지금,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라 저쪽 방갈로, 이쁜 방갈로들이 한 많이 있습니다. 저 밑으로는. 근데 이제 저기도 가까이 가서 찍어야 되는데 제가 다리 아파 갖고 못 찍겠네요. 방갈로 있고 저기는 이제 큰 건물도 있고, 제가 밑으로 쭉 가면은 한번 와보시면 안단게요. 이상 춘천 숲체원에서 방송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. 이상 끝.